안녕하세요. 포웰의원 원장 소성민입니다. 여성하고 남성의 큰 차이점 중에 하나가 요도의 길이긴 한데요. 남성은 뭐 요도가 이렇게 길고 한 15에서 20cm 정도, 여성은 한 4, 5cm 정도. 근데 그 중에서 이제 남성은 요도 중에서 방광 바로 아래 전립선이라는 조직이 있죠. 전립선이라는 조직은 뭐 하는 거냐? 정자는 당연히 고환에서 만들어지는 거고, 정액이 이제 대다수를 차지하는 그런 샘을 만드는 기관이에요. 근데 이거는 실제로 요도 주위를 바깥을 감싸고 있죠. 방광이 이렇게 있고 요도가 있는데, 요도 중에서도 이제 2분의 1을 감싸고 있어요. 전립선은 한 20g 정도 밤톨만하게 생겼어서 이렇게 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자라는 거죠. 서구화된 식습관 때문에 뭐 전립선이 좀 더 크게 자란다 뭐 그렇기도 하고 그런데, 이게 겉으로 자라면은 괜찮죠. 아무리 커져도 요도를 안 누르고 겉으로 자라면은 뭐 전립선 커져도 문제 없다 그러지만, 실제로 커지면서 이 요도 안쪽을 눌리는 거예요. 당연히 나가는 소변이 병목 현상이 일어나죠. 평상시 때 괜찮다가 전립선이 커지면은 소변이 줄기가 약하고, 그 다음에 소변 스타트가 느려지고, 소변이 중간에 보면서 끊기고, 소변을 다 못 비우니까 자주 마렵고, 그래서 밤에 이제 자주 깨는 거죠. 자주 깨는데 시원하게 못 보니까 야간뇨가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전립선 증상 중에 소변 줄기가 약하다, 자주 본다, 밤에 자주 깬다, 소변 봐도 시원하지 않다, 소변을 봤는데 다 안 나와서 흘리고 이런 경우 전립선 비대증의 증상 중에 하나죠. 방광이 이렇게 있고 전립선이 있고 이렇게 요도가 있는데, 이게 전립선이 이렇게 꽉 쥐니까 당연히 시원하게 못 보겠죠. 그러면 어떻게 시원하게 보냐? 방광문을 열어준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전립선과 눌리는 것을 풀어준다. 방광문을 열어주거나 전립선 눌리는 걸 풀어주면 약도 있어요. 전립선을 줄어들게 해요. 남성 호르몬에 이걸 좀 떨어뜨리고 해서 이걸 줄어들이니까 당연히 이걸 눌렸던 게 풀어지겠죠. 아니면 방광문을 열어주는 약. 그렇게 되면 소변이 시원하게 봐요. 근데 이제 약이 한계가 있어서 약이 부족하다 하면 이제 수술적으로 넘어가게 되죠. 수술적으로 넘어가는 경우는 이런 경우에요. 소변을 잘 못 봐서 응급실에 가는 경우도 있고, 봐도 시원하지 않고 계속 잔뇨가 계속 남는 경우, 전립선 사이즈가 뭐 20g 이상 훨씬 뭐 넘어가는 경우, 그런 경우는 검사해서 수술을 해야 되는 거죠. 코감기약 잘못 먹고 응급실에 오는 경우도 많고요. 왜냐면 코감기약이 항히스타민제 이런 계통이 이제 방광문을 갖다가 열어주는 걸 막기 때문에 비염약들 먹고 그런 경우도 있고, 천식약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런 분들이 이제 소변을 못 본다, 그런 일이 자주 자주 생긴다, 전립선에서 이렇게 자꾸 출혈이 생긴다, 방광결석 뭐 이런 게 자꾸 생긴다, 소변이 고여서, 그런 분들은 수술에 적응증이 돼요. 그럼 수술을 어떻게 하냐? 환자가 누워있으면 여기서부터 쭉 그 내시경이 들어가죠. 내시경이 들어가서 방광 한번 확인하고 어떤 거 확인하고 깎는 걸 해요. 예전에 전기칼로 이렇게 깎는 게 있어요.
이 요도 아니고 이렇게 들어가서 내시경을 보면서 이렇게 깎는 거예요. 요도의 길을 넓히는 거죠. 이렇게 넓히다 보니까 전구라고 해서 여기가 이제 다치는 경우가 좀 있고요. 오래 입원을 하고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죠. 두 번째는 이제 기화시키는 레이저가 나왔어요. 너무 큰 것들은 그걸로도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이제 홀랩이라고 해서 완전히 도려내서 이 방광으로 집어넣고 여기서 막 갈아가지고 빼내는 그런 수술도 지금도 하고 있고요. 많이 깎아내다 보니까 이제 여기가 비게 되니까 사정하면 역사정이 좀 생기기도 하고, 최근에는 이제 전립선 결찰술이라는 게 나온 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갖다가 들어가서 실로 쓴 다음에 갖다가 당겨서 이 안을 넓히는 그런 수술이에요. 보통 4개 정도 걸죠. 여기 다치는 게 없고, 이게 또 사이즈가 보통 한 3, 40g, 뭐 50g 그 정도까지는 하는 건데, 만약에 이게 너무 크다 하면은 일부는 여기를 걸어주고 일부는 레이저로 깎아주고 그런 하이브리드로 된 수술법도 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요. 그래서 기기가 들어가서 방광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돌려서 찰칵 쏘고 묶고, 찰칵 쏘고 묶고, 다시 한번 찰칵 찰칵. 그래서 당겨주고, 그래서 이랬던 게 이렇게 넓히는 거죠. 전립선 이렇게 커서 소변길로 막았던 거를 열어주는 그런 수술을 하는 거예요. 수술 시간은 오래 걸리지 않아요. 한 20분 정도 걸리는데 사이즈별로 이제 좀 차이가 있긴 하죠. 내시경에 이게 들어가서 하나 화면을 보는 거죠. 그래서 전립선이 정위치에 있구나 이렇게 돌려서 파란 걸 탁 잡고 어느 위치에 딱 잡으면은 회색으로 딱 잡으면서 이게 꽉 안 물게 되죠. 그 다음에 살짝 물면서 딱 풀어주면은 실이 딱 결찰이 돼요. 보통 한 4개 정도 하고요. 때에 따라서는 뭐 더 하시는 분도 있긴 한데 보통 그 정도 하고, 이거의 목표는 이게 다 해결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유로리프트가 나는 사정장애가 있으면 안 된다, 그런 분들을 위한 그런 수술인 거고, 이게 다 만능은 될 수는 없지만은 가장 지금 핫하게 원하는 그런 수술인 거죠. 수술자가 사이즈가 큰데 나는 꼭 유로리프트가 필요해. 그러면 유로리프트는 사이즈 큰 사람은 할 수가 없는데 이 사람은 그걸 원하고 사정장애가 있으면 안 돼. 그러면 이제 수술자가 유로리프트도 중요한 부위 하고 사정장애 없는 부위는 레이저를 살살살 긁어주고 그런 노련함은 있을 수가 있죠. 환자의 니즈에 맞춰서 나 그런 걸 원해요 보면은 이게 꼭 필요한 부위는 그걸 해주면서 소변도 잘 보게 해줄 수 있다면은 여러 가지 기구를 가져 섞어서 해준다면은 환자한테는 최선이 되는 거죠. 다만 이제 의사가 할 때 그런 머리를 써야 되고 노하우가 있어야 되는 거죠. 보통 외래에 봤을 때는 내시경을 꼭 봐요. 왜냐면 이분한테 수술을 하는 동안에 어떻게 될지를 모르니까 한번 실제로 내시경에 들어가서 확인을 하죠. 그게 이제 환자한테는, 특히 남성한테는 내시경이 되게 힘들고 아프니까 좀 웬만하면 안 아프고 젠틀하게 해야 되는 거.